하나 원장님, 네, 친구 데려왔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실게요. 그럼 상담부터 좀 도와드릴게요. 네, 이쪽으로 오시고요.
네.
고객님은 어떤 게 고민이 되셔가지고 오셨죠?
이 친구가요, 지금 보시다시피 머리가 하나도 없어요.
네. 네, 제가 조금 봐드리도록 할게요.
친구가 눈썹도 없거든요.
아, 눈썹이 없으신 거구나.
네. 이 친구가 <laughs> 이것 때문에 좀 실연을 당했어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지금 말을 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제가 대신 <laughs>
네. 실어증 거의. 이 위축돼 있는 자신감을 회복하고자 저희 매장 많이 찾아와 주시긴 하시는데, 제가 이 고객님을 자신감을 0에서 지금 100%까지 올려드리고 탈모 고민도 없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laughs> 좀 해주시겠어요? 많이 힘들어 보이시긴 하시네요.
많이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를 믿고 찾아와 주신 만큼 정성을 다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디자인 때문에 저쪽 앞쪽으로 보실게요. 앉으시면 되고요. 목 괜찮으세요? 쪼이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두상이 너무 이쁘시다.
말 좀.
일단은 shaving은 필요 없으실 것 같고, 제가 디자인부터 먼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디자인 해볼게요.
<laughs> 이제 제 친구가 긴장을 좀 해가지고. 네. 제 친구는 어떤 스타일을 해야 좀 잘 어울릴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두상이 서구형이세요. 이 뒤에 입체적인 이런 느낌도 있고요. 왜냐하면 이 동양인의 느낌이 약간 이쪽에 조금 납작한 느낌이 있고 얘가 좀 짧기는 한데, 이분 같은 경우는 입체적으로 이 정수리까지 아주 제가 그 어머니가 어렸을 때 이렇게도 눕히고 저렇게도 눕히고 잘 하신 것 같아요. 나 이런 두상만 보면 진짜 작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환장을 하거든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머니가 고생 많이 하셨을 스타일이라는 거죠?
그렇죠. 사랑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이게 남자는 사실 두피 문신 받는다고 해서 갑자기 원빈 되지는 않아요. 자신감만큼 제가 원빈만큼으로 올려드리니까 남자는 자신감, 그게 제일 두피 문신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원장님, 저분은 누군가요?
전데요. <laughs>
디자인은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딱 봤었을 때, 옆면에서 봤었을 때 이런 직각적인 느낌으로 하셔야지 올바른 남성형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성분들이 앞에 라인도 사실 중요하긴, 모든 라인이 다 중요하기는 해요. 근데 옆에서 봤었을 때 이 직각적인 느낌, 요런 느낌에서 이제 섹시함이 나오는 거죠. 아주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디자인은 충분히 지금 다 나왔고요. 고객님 요 한번 거울 좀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시겠어요?
어때? 마음에 들어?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딱 괜찮은 것 같아.
지금 웃고 있는데요. 이제 그 작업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누우시면 되고요.
응, 자, 누워, 누워. 보통 작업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보통 삭발 작업 시간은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있고요.
한 번만 받으면 끝이에요?
머리가 없으면 없을수록 기존에 있는 모발이랑 없는 부분이랑 경계를 허물어야 되기 때문에 기본 한 3차까지는 베이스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톤을 올리는 작업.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스님 같은 그런 머리보다 반삭한 느낌으로 표현을 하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7차 정도는 기본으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예 없으신 분들은 한 9차까지도 저희가 진행을 할 때도 있고요.
근데 친구가 뾰족한 거 되게 무서워해요. 주사도 잘 못 맞는 애란 말이죠.
네네.
통증은 어느 정도나 되나요?
통증 같은 경우에는 이쑤시개 콕콕콕콕 찌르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떤 분들은 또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원장님도 그러면 그레이시티에서 교육을 받으신 거예요?
네, 교육을 싹 다 수료하고 지금은 현재 수강생분들을 가리키는 데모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어요.
한숨 푹 자고 나면 완성되어 있을 거야.
얼굴도 바뀐 것 같은데 <laughs> 눈썹도 제가 해드렸어요.
<laughs> 그 사이에 눈썹까지 이렇게.
1차라서 이제 라인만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도드라지게 확 점이 커지는 게 아니라 일단은 이 사람 모근 간격 그리고 모근 크기에 맞게끔 베이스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톤을 올리는 작업 때 약간 큰 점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구레나룻도 이렇게 표현이 됐는데 이게 7차까지 가면 반삭한 느낌으로 완성이 되는 거네요.
네네.
어때? 마음에 들어?
이제 그 작업은 완료됐고요. 작업 결과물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일단 오늘 1차적으로 베이스 작업 제가 완료를 했고요. 2차 때도 마찬가지로 옆에 톤이랑 맞춰서 위에 모근 간격으로 작업을 사이사이 하고 3차 때 위에다가 모근 표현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 보시면 구준엽님 같은 경우에도 모근이 위에는 하나도 없어요. 옆쪽까지도 많이 없으신 케이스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모근 표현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도 머리카락 위에가 밀도가 많이 부족한 상태이기는 하거든요. 앞에는 있으시고 옆에는 또 있으시고 이런 머리들 전부 다 shaving을 하고 난 다음에 깔끔하게 이렇게 전문가적인 인상의 느낌으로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제 친구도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당연하죠. 작업을 받으셨잖아요. 그게 주의사항이 있는데 일단은 오시기 전날 때는 술을 드시면 안 되고 당일날, 그 다음날까지도 술을 조금 금지해 주시는 게 좋고요. 과도하게 땀나는 사우나, 운동, 수영 이런 것들은 가급적이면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게 두피 문신의 큰 장점인데 집에 가셔서 이제 샤워하실 때도 간편하게 샴푸 하실 수도 있고요. 오늘 이렇게 일자 작업 도와드렸는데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네, 안녕히 가세요.
가자. 원장님 가볼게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어때? 마음에 들어? 괜찮지? 어. 자, 가자.